바드 먹었다.
야, 야, 제발, 제발 안 된다.
야, 아, 상우야, 택도 없다, 씨.
3호에 3호?
택도 없다.
난 1.5로 간다. <laughs> 청개비야?
와. 야, 1.5짱이다, 지금. 야, 1.5짱이다.
1.5 빠른 인정기기 한번.
와, 상우 택도 없네.
야, 아닌데.
아니다, 그냥 하네.
응, 착하네. 아, 좋아. 분위기 좋다. 아닌데, 상어인데. 떼상어네.
아,
그러니까 먹으려고 따라가는 줄 알았는데. 뭐야?
뭐야?
아, 아니야, 이게 그게 아니야. 이게 뭐냐면, 물고, 얘를 물었네, 애들이. 물다가 얘가 물고 있었는데 배 탔네. 청개비가 아니야. 아, 얘를 그대로 던져보면 청개비는 먹어야 돼. 달라들어, 달라들어.
야, 손도 안 돼.
왔다.
와.
그래도 줄게, 온나. 왔다.
와.
그래도 줄게, 온나. 니랑 내랑 파이팅다, 임마. <laughs> 그래도 줄게! 이야! 니랑 내랑 파이팅다, 임마. <laughs> 그래도 줄게! 이야! 이야, 좋다. 1.5다. 야, 내 랜딩 좀만 할게, 이제.
어.
이거는 먹어야 된다. 이야,
찍어봐. 찍어줘.
오케이.
하하, 계속 할 거지, 랜딩.
어.
랜딩 할게.
조금만, 시간 조금만 줘.
어.
우와.
임대.
오케이. 어, 빠졌나? 아니다, 금방. 우와. 아, 빠졌어. 아, 빠졌어.
오.
다시 생민기 가자. 얘 지금 얘를 덮쳤거든, 애들이. 어. 미안하다, 얘야. 오늘 손맛을 봐야 된다.
가자, 가자. 가자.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또 올린다.
올려야지. 안 된다, 열어 가지 마라.
우와.
다시 하자, 이제. 다시 하자. 내려갔다 온나. 야.
우와.
그러니까 괜찮다니까, 사이즈가.
내가 멸치.
잠깐만, 잠깐만.
우와, 저 여보 간다, 씨.
잠깐만. 글로 가지 마라.
바닥에 먹었다. 여보 간다.
야, 야, 제발. 제발, 안 된다. 야, 안 된다.
아, 존나 재밌어.
안 된다, 나온다. 그래, 그래, 그래. 좋지, 좋지.
어, 됐다.
나왔다, 나왔다.
우와.
아, 이제 더 이상 랜딩 안 해도 되겠다. 야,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내 옆에 왼쪽에 있는. 우와, 손 간다. 또 타라.
아니다, 힘 다 빠졌다. 아,
빵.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존나 재밌어, 씨.
아니, 글로가 아니잖아. 야, 야, 야.
와, 존나 센다.
들어와. 옳지. 아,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아, 재밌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한 마리 먹었죠?
역시 생미끼가 짱이야. <laughs>
야, 진규 안 타도 어떨 뻔했다.
저 방금 용치라고 잡았어.
슈퍼.
아, 1.5 목줄로. 형님들 1.5로 한 마리 올렸습니다. 아우, 좋아. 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내 계산 목사님 찍어줘.
아?
계산 목사 찍어줘.
오케이. 형님들 국도산 잿방어입니다. 어우, 좋아. 아이고, 잠깐 쉬어야겠다. 아, 팔 아프다. 네, 형님들 이제 낚시 시간 2시간 정도 남았고요. 마지막으로 열심히 한번 힘내보겠습니다. 뭐니? 야, 사이즈 괜찮다. 꼴이는 아닌 것 같아. 한두면 되겠는데? 왜 안 뜨냐, 얘가? 잠깐만, 저쪽으로 좀만 당길게. 뭐야. 왜냐면, 야, 조졌다.
와, 나 로드 무겁다.
자, 머리 나오겠네, 이제 슬. 역시 물이 가야 돼.
실신이 흘렸죠, 흘렸죠.
어. 아, 따 손맛 진하네. 야, 긴 꼬리 걸면 못 먹을 수도 있겠는데?
아, 맞지?
작다. 어우, 좋아. 아, 작다. 나쁘지 않은데.
아,
야, 또 뭐 따라온다고. 살아나겠다. 야, 씨, 너무 뿌띠다. 저 팔 앞했다고. 저 보리다.
아,
자, 그렇지. 야, 오. 우와.
야, 그게 아니야?
모르겠다. 작다.
같은데?
에이. 머리가 안 좋았어. 또 상사리. 뒤에 뭐 따라온다. 저 뭐고, 뭐 따라온다. 여기. 그러지 마라. 내 맘대로
어,
이게. 야, 요는 또 이제 좀 낫다. 뭐지? 잠깐만 같다.
감사.
에이, 너무 작다. 너무 작아.
그때
이게 왜 저거 있는 거야?
어디 가서. 아유, 통한다. 밑밥 통한다. 아, 많이도 쳐놨네. 저 위가 보이네. 안에 고기 더 그래. 낚시하더라고. 바로 보네.
많이 던졌네.
어우, 좋아. 나와라.
한번
나와라, 나와라.
어라야.
이렇게 손만 볼래요.
아,
놀아야겠다. 천천히 올려. 아, 이쁘다. 어디, 이샤. 예. 아, 빠졌다. 아, 뭐야. 못 올라갔다. 네. 아, 3-0라 못 건진대, 저거. 자, 손을 건지자. 아, 됐다. 저 살았다. 오케이, 심할. 수고하셨습니다. 네, 형님들 낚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따가 팁런 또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들어가야 되지? 옆에 서도 됩니까? 5m 앞에 던지게요. 발 앞이네. 야, 잘 내려가네. 물 엄청 빠른데. 아,
야, 큰가 봐.
사이즈 좋습니다. 와, 씨.
야, 크다.
네. 아이, 작다. 오, 사이즈 괜찮네. 고기 따라옵니다. <laughs> 아닌가? 이야.
들어, 들어, 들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무거나 옆으로. 아니, 내 쪽으로 말고 이쪽으로 이빨 들어.
어이, 감사합니다.
와.
네.
내가 덥다.
<laughs>
잡았다, 이씨.
아, 한 마리 올라오네요. 요쪽 봐 한마디만 해주세요.
빨리 사진 찍어줘.
요거 캡처 따가지고 보내드릴게요, 형님.
아우 씨.
포즈만 취해주세요.
아우 씨. 아우 씨.
오케이. <laughs>
아우 씨.
오케이.
아우 씨.
축하드립니다.
와, 고기 같아요. 와, 아, 터졌다. 아, 터졌다.
1번 백 잡아. 야, 고기는 건지지 말고.
고기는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안 된다?
네, 형님들 오늘 이틀차 낚시 시간절은 몇 시간째인지 모르는, 일단 오늘 3시간 자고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7시 42분이고요. 여기는 가조도 인근에 있는 방파제인데요. 뭐 보실 분들은 아실 분은 다 아실 겁니다. 바닥에 먹물자국 좀 많죠. 근데 요 어제 낚시를 하다가 좀 사건이 있는 바람에 오늘은 에깅은 못할 것 같고요. 권총돔 낚시 하려고 그렇게 나와봤습니다. 오늘 여기서 낚시를 하고 돌아갈 예정이고요. 일단은 물이 살빵살빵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빨리 준비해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맛있다.
다시 편으로 들어가.
안 들어온대.
알방 잘 들어온다니까. 좋아지는 거 하더라.
여기서요?
개돌 쪽에서 많이 하더라. 개돌 쪽에서 많이 하는데.
얘가 어디 갔지? 메탈 한 개 있을 거예요, 저 안에. 근데 저까지 다 해야 돼.
저도 작아서.
모르겠어요, 뭔지. 올려봐야 알죠. 왔어요? 샷! 나이스!
뭐야?
드랙 조금 주고 당기기만 해요. 그냥 감기만 해요.
커?
태우고.
감기는 거 보면 별로 크진 않네. 잡아봐라, 올려봐라, 뭔지 보자.
삼치다. 삼치가.
삼치가.
뜰까요? 삼치네.
삼치네.
안 떠도 돼요?
이야, 고기 같은 거 한 마리 나왔네.
나이스!
히히.
나이스.
야, 아박. <laughs>
아바.
아, 이거 놔주세요.
지금 메탈 던져야 되네.
삼치가 있네, 삼치가 있어. 삼치가 있네, 삼치가.
우와, 이빨이다. 이빨 있다.
아, 계속 입질하네.
감기고 왔다 갔다 물가면 무조건 나와요.
안 먹을 거면 뭐야, 이렇게 쓱.
이렇게요. 때렸는데.
어제.
가만히 있어. 그러면은 가만히 있으면 한 번 더 물어. 돌아가지고. 없으면 다시 jerking. 아바타한테 가시면 무조건 오지.
갈렸네요, 갈렸네.
가만히 있어, 이제 힘들더라.
나이스.
어, 반창!
좋아, 좋아. 제 차례입니까?
잘해봐.
오케이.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나. 달아나가지고. 야, 이 몸들 달아가지고.
끌렸어요.
끊어가지고 위에 가까이. 차례고. 차례고. 해고 줬잖아. 다시 가. 바닷소리 들으면서.
삼촌. 카메라가 아까 보고 있어.
야, 여기서 아빠 잡으면 그림 나온다.
따다 이거.
여기서 아빠 잡으면 그림 나온다.
아, 성정. 여기 빨간 거, 위에 빨간 거.
누나 물 잘 가는데.
아,
아, 위에 빨간 거 없네.
저만 잡으면 다 뜯긴가 봐.